조각에 미친 남자 조각미남 김고은 인사드립니다. 네, 환영합니다. 그 인생은 완성형이 아니라 미완성이라고 하죠. 네, 제 작품 역시 미완의 습작들로 졸작이지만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옛날부터 그림은 서민들이 그린 민화, 그리고 화원 출신들 전문 화가 그린 화원화, 그리고 문인 사대부들이 그린 문인화가 있었습니다. 근데 그 문인화의 특성은 그림에 시, 그리고 글을 써서 소통을 유도했던 그림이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. 그래서 그 문인화의 컨셉을 제가 차용해서 제 작품에 이와 같이 글을 쓰고 이 주제되는 글자에 어울리는 이 작품에 좀 더 친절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관련된 시를 썼습니다. 자, 참고적으로 이 돌이킬 반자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돌이켜야 되는 어떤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가 감상도 문학이나 음악은 느낄 감에 생각상을 씁니다. 하지만 예술 작품은 거울감에 상줄상, 네, 길이 상자를 씁니다. 즉 이러한 예술 작품은 작품을 통해서 거울 삼아 나를 살피고 나를 찾는다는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품은 거울을 배경으로 한 것은 과연 이 작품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인가, 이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에덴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그 다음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원어에 보면 그 나무는 한 그루라고 합니다. 즉 우리가 현상학에서 말하듯이 그 사물을 보는 시각에 따라서 생명나무도 되고 선악을 알게 되는 나무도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선악과를 선택했던 우리 조상 첫사람이 있는데 우리 이 선악과를 문제가 해결된다면 이 생명나무가 다시 우리에게 은혜로 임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담아보았습니다. 즉 이 거울 앞에 선 감상자는 내가 이 생명나무라는 은혜 가운데 있는지, 은혜 아래 있는지, 아니면 선악과를 선택한 그 율법 아래 있는지를 성찰하게 하는 작품입니다. 이상입니다. 딱 멈춤 하세요.
어느 유명한 사진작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평생을 결정적 순간을 찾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다녔는데 말년에 돌이켜보니 모든 순간순간이 소소한 일상이 결정적 순간이었다고 말을 합니다. 자, 이 작품은 저희 아들과 제가 자전거를 타는 모습입니다. 이렇게 과거의 추억을 소환한 것은 당시 크로노스적 시간을 지금 현재의 의미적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받아들인 겁니다. 즉 그때의 감정이 지금도 이 가슴을 울리는 한 이 과거는 현재의 저를 있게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크로노스적 사건이 카이로스적 의미로 제게 지금 함께하는 순간입니다. 자, 이와 관련된 행복한 이 가족의 모습, 우리가 쾌라고 할 수 있겠죠. 즐거울 쾌 관련된 시를 썼습니다. 언제나 힘이 되는 가족이라는 이름. 네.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관련된 시를 썼습니다. 이번 전시의 제 대표작입니다. 옆에 보다시피 제목은 서입니다. 논어를 보면 공자의 제자가 공자에게 묻습니다. 많은 가르침 중에 딱 한 가지만 가르침을 주신다면 뭐겠습니까? 물을 때 논어는 지체 없이 서라고 이야기합니다. 서는 우리가 용서할 때 쓰는 서입니다. 이 서자를 자세히 보면 같을 여자의 마음심입니다. 즉 상대의 마음을 내가 공감할 때, 상대와 같은 마음이 될 때 그 사람이 그 상황에서 선택한 것은 최선이었다. 나는 공감을 하게 되겠죠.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공감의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날선 비난을 할 수 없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간음하다 들켜온 여인이 광장에 무릎 꿇었습니다. 그때 예수님은 바닥에 무언가를 쓰시죠. 어쩌면 용서를 쓰셨을 겁니다. 많은 사람들은 돌을 멈추고 그 앞에 돌무더기가 쌓여 있습니다. 이 작품은 거울 앞에서 과연 우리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돌을 들어서 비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자신을 성찰하는 시금석이 되는 작품입니다.
이 작품은 화라는 제목의 작품인데 아시다시피 하나 되는 화합을 의미합니다. 보시다시피 이 무동도는 조선 후기 양반과 천민, 상민 모두가 함께 어우러진 그 무동도의 일부입니다. 아래에 이 비보잉하는 이 그림 역시 뉴욕 할렘가에서 이렇게 이와 같은 브레이크 댄스를 할 때는 서로 싸우지 말자는 화합의 상징인 비보잉입니다. 그래서 동양과 서양, 과거와 현재 모두 다 화합을 상징하는 그러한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태극에서 극과 극인 음과 양이 하나로 조화되듯이 우리도 화합을 지향하자, 추구하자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결국 세상은, 우리가 인문학은 사람과 사람이 어울리는 그 어울림의 한마당이 결국 인문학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려운 한자입니다. 티끌 진자입니다. 티끌, 먼지란 뜻이죠. 창세기에 보면 창조주는 우리 사람을 흙으로 지었다고 써 있습니다. 영어 성경에 보면 더스트, 즉 티끌, 먼지를 의미합니다. 저는 인생의 이 어두움, 정말 제가 가장 힘든 상황에 처할 때가 있었습니다. 이때 저는 자아가 깨졌습니다. 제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정말 티끌 같은 먼지 같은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, 제가 정말 제 자아가 깨졌을 때, 흙이 되었을 때, 먼지가 되었을 때 다시 창조될 수 있었습니다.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은 하나의 자아가, 갇혀진 자아가 깨지는 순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알다시피 나비는, 정정하겠습니다. 이 새는 자유롭게 나르는 자유함을 의미하기도 하죠. 또한 성경에서는 성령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즉 자아가 깨졌을 때, 갇혀진 자아가 깨졌을 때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성령의 은혜로 탄생하는 모습을 작품화했습니다.
네, 이어서 정입니다. 역시 소소한 일상이 가장 빛나는 결정적 순간이라는데 저는 동의합니다. 우리 딸 주영이와 우리 아들 동건이의 어릴 적 모습입니다. 다만 안타까운 것은 제가 우리 딸아이에게 이 커다란 연꽃을 쥐어주지 못하고 다른 아이들에게 줬던 그때 아픈 마음을 제가 회복하기 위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이 시에서 보다시피 여기 있습니다. 이 정이라는 시에서 보다시피 그날 우리 딸이 갖고 싶었던 그 연잎 제가 쥐어주지 못해서 우리 아이의 눈물은 세상의 온도를 바꾸게 했습니다. 그 눈물보다 더 많은 눈물을 저는 오랜 시간 흘릴 수밖에 없었고, 결국 저는 이 작품을 통해 우리 딸아이의 마음이 치유되고 또 제 마음이 치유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을 담았습니다. 네, 이 작품 여기에 설명이고요. 바랄 망자입니다. 우리의 바람은 보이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. 어린 왕자에 나오는 이야기 한 구절을 소개합니다. 여우는 이렇게 말합니다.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아. 그것은 마음으로만 볼 수 있어 라고 합니다. 제가 작품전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여인상으로만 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여인이 바라고 기다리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? 그것은 보이지 않는 이 세상 저 끝 너머에 있는 영적인 희망이 아닐까요? 저는 우리 인간의 구조가 육체와 그 이외 안에 담겨진 정신, 감성과 그 너머에 이성이 있다면 우리는 그 위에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자기 초월적인 그런 단계가 있는데 그것을 저는 영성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이 여인은 감성을 넘어 이성을 넘어 그 영적인 세상을 바라고 있다고 저는 보고 표현하였습니다.
감출 비, 신비로울 비입니다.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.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. 아, 비밀이 크도다. 그 고백은 사랑이라고 제가 시를 썼습니다. 첫사람 아담의 잠든 상황에서 갈비뼈를 취하여 하와를 만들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이때 아담의 고백이 방금 읽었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말씀입니다. 우리는 상징적으로 여인은 이 땅에 신부된 우리 인간의 모습이고 아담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즉 이것은 단순히 남녀의 결합을 의미하기보다 우리 이 땅의 그리스도인, 즉 주님을 받아들인 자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이 하나가 됐을 때 우리가 정말 육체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그런 놀라운 비밀을 저는 읽었습니다. 그래서 참으로 그 비밀이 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 신비로울 비자를 대신했습니다. 향기 향자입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한 여인이 옥합을 깨뜨려서 그 머릿결로 예수님의 발을 씻은 사건이 있었습니다. 예수님은 이 여인을 기념하라고 합니다. 저는 그 여인을 기념하고 싶었습니다. 옥합은 그 가치가 대단한 것이죠. 또한 그 향은 장차 예수님의 장래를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여인이 머릿결로 예수님의 발을 씻긴 이후에 자신의 죄도 모두 씻겨서 깨끗하게 되는 모습을 이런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으로 작품화했습니다. 여기 길다란 머리카락이 보이나요? 예. 이 옥합은 단순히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는 향기가 아닌 정말 영적인 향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읽고 작품화했습니다.
손을 들어 멀리 응시하는 이 여인은 과연 무엇을 바라고 있을까요? 희자는 바랄 망자와 함께 우리가 희망을 쓸 때 바랄 희자입니다. 자, 이 여인이 바라보는 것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영적인 존재, 나비는 영혼을 상징합니다. 이 여인은 정말 편안하게 영적인 미래 자신의 모습을 찾고 있습니다. 즉 자신의 새로운 자아, 새로운 피조물이 될 그 영혼의 세계를 응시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고자 할 욕입니다. 마음심이 들어가면 욕심 욕자가 되지만 마음심이 없으면 하고자 할 욕입니다. 저는 이 작품을 40여 년 전에 제가 한창 선교원에서 생활할 때 만든 작품입니다. 제가 이 땅에 발을 딛고 저 높은 곳을 지향하면서 향해서 살았던 그 시절입니다. 그런데 돌이켜보면 저는 그 믿음을 doing으로 생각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keeping이라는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 제가 아무리 애를 써도 저는 저 자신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습니다. 구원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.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신 분은 여호와시니라 하신 말씀처럼 제가 아무리 온몸으로 하려고 해도 이룰 수 없는 것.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. 은혜는 내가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고 값없이 받는 선물입니다. 네, 방금 전 봤던 작품과 같은 형상이지만 제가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. 제목을 넣지 않고 이 방사형의 빛인지 아니면 뜨거운 열기인지 이것은 감상자의 몫입니다.
이 작품 역시 좀 전에 설명했던 발할 망자의 여인과 같은 포즈입니다. 그러나 제목을 넣지 않고 이와 같이 벚꽃이 낙화하는 모습의 배경으로 했을 때 이 작품을 읽는 여러분의 해석은 뭘까요? 작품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건넵니다. 보이는 것 넘어 보이지 않는 것을 읽어주기를. 네. 지난번 설명했던 서라는 작품입니다. 돌이 멈추었습니다. 이 여인 앞에서 우리가 과연 돌을 들 수 있는지. 네. 저의 작품들이 습작이기 때문에 이러한 형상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. 네, 우리가 기도할 때의 도자입니다. 바라다는 뜻이죠. 우리가 이 땅에서 풍요를 누리는, 행복을 누리는 모습입니다. 새는, 모든 새는 기쁨을 의미합니다. 창세기 노아 홍수 때 올리브 잎을 물고 오는 비둘기를 보고서 노아는 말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다. 즉 평화, 기쁨을 상징합니다. 그런데 이 땅의 기쁨보다 더 좋은, 더 큰, 더 가치 있는, 더 높이 있는, 더 가치 있는 기쁨이 곧이어 오라는 바람을 작품화했습니다. 이 땅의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좋은 기쁨은 무엇일까요? 예, 하늘의 좋은 기운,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요?
아멘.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이 또 있네요.
자, 이번 전시의 메인 작품, 디카시로 표현을 해봤습니다. 함께 읽어볼까요? 돌도 멈추고 비난도 멈추고 정죄함도 멈추었는데 돌을 던질 자 너와 나 그 누구인가?
돌도 멈추고 비난도 멈추고 정죄함도 멈추었는데 돌을 던짐과 나 누구인가?
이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이번 전시를 마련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